칠월 달에는 어떤 과학 소식이 있나 여러 가지를 올려주셨는데 열 개를 딱 뽑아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구의 하루가 짧아지고 있다. 이게 하루라는 게 지구가 한 바퀴 자전하는 거를 기준으로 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외부 요인들로 인해서 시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쩐지 시간이 빨리 흐른다 했어. 왠지 하루가 빨라진다 했어. 내 탓이 아니었어. 지구가 실제로 빨리 도는 거였습니다. 그지? 원래는 길어졌죠. 어, 좀 아는구나. 왜 느려지냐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달이랑 이제 조석 마찰이라 그래요. 달 때문에 밀물 썰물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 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거랑 바다의 바닥 있잖아. 해저 바닥. 그거랑 바다랑 마찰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물이랑 마찰해봐야 그거가 뭐 지구한테 얼마나 큰 영향이 있겠어 하지만 그게 바다 전체 면적에 걸쳐서 이루어지면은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게 지구가 자전하는 에너지를 소모를 시켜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구 자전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왜 빨라지냐? 내핵이 고체고 외핵이 액체고 그 위에 맨틀이고 이 구조잖아요. 액체 외핵의 운동의 변화가 지구의 관성 모멘트를 바꾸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 잠깐 수학 얘기를 한 일, 이 분만 할게요. F는 엠에이 알죠? 외핵의 분포가 내부로 몰린다 하면 지구가 빨리 돌 수 있죠. 그래서 피겨스케이팅 할 때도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 할 때 손 모으고 돌잖아요. 빨리 돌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무튼 그런 얘기도 있어. 지구 온난화 때문이다. 원래는 지구 온난화가 되면은 자전 속도가 느려지는 게 맞아요. 근데 왜 빨라진다는 얘기를 하냐? 뭐냐면은 빙하가 녹으면 육지에 고정돼 있던 그 빙하의 질량이 바다로 이동하죠. 바다로 이동하면 그 물들이 어디로 가장 많이 갈까? 적도로 갑니다. 지구는 돌잖아. 물병 돌리면은 바깥으로 쏠리죠? 적도로 가요. 그러면은 적도는 지구에서 가장 뚱뚱한 부분이니까 질량이 먼 곳에 몰리는 거지. 질량이 먼 곳에 몰리면은 여러분 빨리 돌아요, 천천히 돌아요? 질량이 먼 데 가면 천천히 돌잖아. 그래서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면은 지구의 속도가 느려지는 게 맞습니다만, 초반에 어, 빙하가 막 녹기 시작할 때 저 높이 있던 빙하가 녹으면서 낮은 데로 점점 내려오는 중이기 때문에 당장은 빨리 돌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지구 온난화가 심각해지는 증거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런저런 이유들로 지구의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거. 두 번째 내용. 아, 이거 어려워요. 시간은 삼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 논문을 봤거든요. 어렵습니다. 아직 뭐 실험적인 증거나 이런 게 없고, 핵심 아이디어는 시간을 일 차원이 아닌 삼 차원으로 확장을 하고 우리가 경험하는 삼 차원 공간은 이 시간의 구조 위에서 이 차적인 현상이다 이겁니다. 근데 예전에 시간을 두 개의 축으로 보자는 게 이미 있었어. 투티 피직스라고 해가지고 공간을 사 차원, 시간을 이 차원으로 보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수학적인 이제 대칭을 기반으로 만든 건데 뭐 게이지 대칭이라고 있어요. 실험적인 검증 당연히 없었고요. 그게 생길 당시에 이제 뭐 M이론이나 아니면 초끈 이론, 루프 양자 중력 이런 게 더 주류를 형성해가지고 주목도가 많이 낮았던 그런 비운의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메커니즘 보자면은 시간 삼 차원이고 여기 내용 어려워요. 저도 읽으면서 어려웠어요. 자, 쉽게 얘기하면 시간축 세 개다. 흐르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티 원 하나고요. 나머지 티 투는 양자역학적인 거. 어떤 선택에서 다음 결과로 가는 그 나머지 것들, 이 시간에 대한 나머지 것들, 그 선택지들이 쭉쭉쭉쭉쭉 티 투에 나와 있고요. 그러면은 그때 나온 결과에서 사 대 힘의 영향을 받아서 다른 결과로 가는 건 어디 나오냐? 티 쓰리로 갑니다. 그렇게 해서 삼 차원 시간이 만들어져요. 그렇게 우주 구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이 맞다라고 주장한 이유가 뭐냐? 수학적으로 인과율을 굉장히 잘 만들어 두었다. 그래서 수학적으로 인과율이 깨지지 않게 잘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거 타당하다. 그리고 우리가 예측한 것이 있는데 그 입자의 에너지가 엄청 커서 아직은 알지 못하지만 추후에 만들어질 가속기에서는 측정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측정되는지 보면 된다. 입니다. 여기까지가 시간은 삼 차원으로 이루어졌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laughs> 잘 잤습니다. 이제 좀 안 어려운 걸로 가봅시다. 세 번째, 테슬라의 혁신은 끝났나? 이건 좀 웃겨서 가져왔어. 테슬라에서 로스앤젤레스에 테슬라 레스토랑을 열었어요. 근데 테슬라 로봇인 옵티머스가 팝콘을 주는 등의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갑자기 멈췄대. 알고 보니까 로봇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원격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지난달에 비슷한 뉴스가 하나 있었죠. 에이아이 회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고도로 훈련된 인도 <laughs> 개발자들이 대신 답을 해주고 있었다는 거. 그거랑 약간 비슷하죠? 자, 생명의 기원 발견. 아, 이거 재밌어. 스위스의 취리 루스 시뇨렐 교수 연구팀은 에너지 공급 없이 요소가 자연적으로 생-, 형성되는 새로운 경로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요소라는 게 디엔에이랑 알엔에이의 재료예요. 근데 얘가 연구실에서 뭐 해주는 거 없이 자연에서 생겼다는 거지. 이게 자연에서 생겼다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생명체들이 만들어졌는가 라는 생명의 기원을 찾을 수 있는 실마리가 된 거죠. 어떤 거냐면 어, 해무나 바다 분무 같은 작은 물방울에서, 그러니까 물방울에서 생겼다는 거예요. 결론은. 네, 물방울에서 어떻게 생겼나? 생명을 만들었다는 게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생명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요. 그거 없이, 그래서 놀라운 거죠. 그거 없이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생산라인 없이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아무튼 그 물방울 표면에 이산화탄소랑 암모니아가 상호작용을 하면은 요소가 생기더라 라는 걸 발견한 거예요. 자연에 있는 물방울에서 생명의 기원이 시작된 게 아닐까 하는 연구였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었다 이거. 자, 그리고 그 다음 원숭이도 막장 드라마를 좋아한다. 이것도 재밌어가지고 가져왔어요. <laughs> 원숭이도 막장 드라마를 좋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뭐냐면은 네덜란드의 생의학 영장류 연구실에서 실사된, 실시된 한 연구는 긴꼬리 마카크 원숭이들이 인간처럼 갈등과 공격성이 포함된 영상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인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스물여덟 마리 원숭이들한테 갈등, 그루밍, 달리기, 앉아있기 장면을 포함한 이 분짜리 영상을 보여줬는데 갈등에 가장 집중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흥미를 끈 거는 달리기였어요. 그리고 타 집단보다 자신의 무리 내 개체가 등장하는 영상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였다는 거. 그러니까 저기 뭐 롤랜드 고릴라가 싸우는 거보다 긴꼬리 마카크 원숭이가 싸우는 거에도 관심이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낮은 서열일수록 영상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했다. 그리고 스트레스에 민감한 개체는 타인에 대한 관심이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거. 그러니까 연구진들은 이제 이런 행동이 사회적인 정보 수집 그리고 생존 적응의 일환이며 인간과 원숭이 모두 폭력적인 컨텐츠에 본능적으로 끌리는 경향이 있다는 점에서 진화적으로 공통된 특성이다. 이거는 진화적인 특성을 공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이 폭력적인 미디어를 소비하는 경향이 결국에는 진화적인 기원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음. 블랙홀에서 살아남은 별 최초 관측. 이것도 재밌었습니다. 뭔 내용이냐면은 국제연구진이 우리 은하 외부의 초대질량 블랙홀에서 두 차례 거의 동일한 flare를 관측했습니다. flare가 뭐냐? 천문학에서 말하는 flare는요, 갑작스럽게 밝기가 증가하는 현상이 flare예요. 그러니까 뭐 태양의 플레어 있죠? 표면에서 자기장 폭발하는 거. 갑자기 밝아지잖아요? flare입니다. 이는 별이 블랙홀에 접근해 찢기며 발생하는 조석 파괴 현상의 일부입니다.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구랑 달이 있으면은 여기서 받는 중력이랑요, 여기서 받는 중력이 달라요. 중력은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죠. 멀어질수록 중력이 약해집니다. 여기는 중력이 세고요, 여긴 중력이 약해요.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달이 살짝 늘어나요, 여러분. 그래서 요것 때문에 나중에 뭐 달이랑 지구랑 바라보는 면이 계속 동일해지고 하는 게 이것 때문에 생기는 건데, 궁금하신 거는 제 인스타에 있고요. 인스타에서 보시면 되고요. 근데 블랙홀 같은 경우는 근처에 만약에 별이 와, 여기 땡기는 힘이랑 여기 땡기는 힘이랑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별이 찢어져요. 진짜로. 블랙홀은 별을 찢어, 얘들아. 그게 조석 파괴 현상이고요. 여기서 이제 찢긴 한입 사이즈 별이 있잖아. 이 별이 들어오면서 빠르게 낙하하면서 X선, 자외선 이런 빛들을 막 방출을 해요. 갑자기 밝아진다는 얘기죠. 별 능지처참이 돼요, 별이. 그 일부가 블랙홀로 낙하를 하면서 빛을 방출합니다. 그걸 관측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flare 얘기가 나온 겁니다. 아무튼 그런데 흥미롭게도 두 번째 flare가 이 년 뒤에 동일한 위치에서 발생을 했으며 이거는 별이 완전히 파괴되지 않고 일부가 살아남아 다시 블랙홀을 지나간 첫 사례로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원래는 블랙홀에 한번 지나가면요, 별이 찢겨 죽어요. 그런데도 살아남았다 이거예요. 이게, 이게 사네? 그래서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에 한 번 더 찍기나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이코 같은 거냐면은 블랙홀이라는 맹수가 나를 물어뜯고 있어. 그래서 이미 몸이 반 찢겨 나갔는데 안 죽은 거야. 근데 멀리서 저 지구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팔짱 끼고 지켜보면서 어? 저게 사네? 야, 한 번 더 찢겨도 살까? 하면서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내년에 한 번 더 찍기나 안 찍기나 확인을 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인간이 미안해. <laughs> 그 다음은 이제 세 명이서 아이 만들기.
이거는요, 원래 제목은 요거였어요. 이 아기의 생물학적 부모는 무려 세 명입니다. 근데 이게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제가 제목을 임의로 바꿨어요. 세 명이서 아이 만들기로. <laughs> 미안합니다. 유튜브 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자, 뭐냐? 뭔 내용이냐? 영국에서 어떤 걸 했냐면은 난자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돌연변이를 피하기 위해서 부모의 핵 디엔에이랑 기증자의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결합을 한 거예요. 그걸로 애를 만든 거야. 영국에서는 근데 이게 허용한 지 좀 됐어요. 이천십육 년에 허용을 했고, 그 다음에는 뭐 호주에서도 가능을 한데 미국에서는 아직 금지입니다. 그래서 스물두 명의 아기한테 시술을 해서 여덟 명은 건강하게 태어났대요. 그래서 요거를 해결했다라는 거는 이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요런 식으로 병을 좀 피할 수 있다는 거, 돌연변이를 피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세 명이서 아이를 만들었다. 천경분의 일 초 타이머 시대. 이것도 기술이 재밌어요. 천경분의 일 초예요, 지금 보이는 거. 이제 요 정도 정밀한 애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시계를 개발했고, 이게 천경분의 일 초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양자논리 시계고요. 알루미늄 이온이랑 마그네슘 이온을 짝지어서 사용을 한 겁니다. 원래는 세슘을 쓰죠, 저희가 아는 거는. 근데 그게 아니라 알루미늄 이온을 썼다는 거. 먼저 양자 논리 시계가 뭐냐? 양자 논리 분광법을 써서 양자 논리 시계입니다. 그럼 양자 논리 분광법이 뭐냐? 진동수로 보는 건데, 알루미늄 이온 같은 경우에는요, 직접 이걸 이제 레이저로 냉각을 하거나 상태를 읽기가 어려워요. 진동수가 높아서. 그래서 옆에 레이저로 제어가 쉬운 애를 갖다 놓습니다. 도우미 이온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리고 알루미늄의 정보를 간접적으로 읽는 거예요. 이게 전체적인 골자입니다. 여담으로 알루미늄 말고도 뭐 스트론튬이나 수은 같은 것도 이런 광학 원자시계 후보예요. 알루미늄보다 진동수가 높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이 기술을 가지고, 물론 다른 기술이 나오면 시간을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양자 논리 시계를 가지고 더 정밀한 시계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좀 재밌는 기술이었죠. 그래서 천경분의 일 초 타이머를 만들었다. 그 다음 한국금융보안원 랜섬웨어 문제 해결. 국뽕으로 하나 가져왔습니다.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은 십사 일 랜섬웨어 공격으로 전세 보증 등 여러 보증 업무에 차질을 빚었는데요. 나흘 만에 그 서비스를 재개를 했어요. 이 회사는 십칠 일 홈페이지를 통해 서비스 정상화 공지를 했는데, 금융보안원이 추출한 키로 암호를 푼 직후 서비스를 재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 키를 제공하는 대가로 공격자에게 제공하는 이른바 몸값이라 불리는 랜섬을 사용하지 않고 해결했다는 얘기죠. 참교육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복수의 보안업계 관계자들은 에스지아이 서울보증 서비스 정상화를 지원하던 금융보안원이 랜섬웨어 암호화 키를 추출해 잠겨있는 파일들을 풀고 있다. 오, 펄럭. 악성 코드에 결함이 있었는데 이를 잘 포착해 성과낸 것으로 보인다. 자, 윤리적 논란까지 피했고, 어, 범죄와 협상하지도 않았고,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은 국회에 제출한 보고서에 랜섬웨어 그룹의 정체는 불확실하지만 이들의 공격 패턴이 곤라와 유사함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신종 랜섬웨어 조직이래요.
암호화키 추출 성과에 관련해 금융보안원 관계자는 추가 피해 방지를 위해 아직 작업 중인 상황이라 확인해드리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마지막 한국 연구팀 세계 최초 교자성 기반 반도체 개발. 교자성은 제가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다룬 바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 이과가리에 있을걸요, 교자성? 정리하자면 외부 자기장 간섭에 안정적인 데이터 저장이 되고요. 비트 간 간섭이 없어가지고 고집적화에 유리하고요. 작게 만들 수 있고요. 스핀 전류를 생성해서 초고속 스위칭되고 저전력으로 동작을 시킬 수 있다는 거, 발열도 적고 그런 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논문을 좀 봤는데 티엠알 요런 거, 이거는 솔직히 지금 설명하기 좀 딥해서 내용이 너무 딥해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두 개 자성층 사이에 절연체를 끼워 넣은 거예요. 끼워 넣어서 전자가 양자 tunneling을 할 거 아니야. 그림으로 보여줄게. 좀 쉽게 설명하면 자성체 두 개 사이에 절연체를 끼워 넣어요. 그럼 전자가 이제 양자 tunneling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핀 방향이 평행하다 하면 쉽게 tunneling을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저항이 낮다. 스핀 방향이 반대다 하면은 tunneling이 어렵습니다. 저항이 높다는 얘기죠. 이걸로 영과 일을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여기서 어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를 냈다. 그 얘기는 뭐냐? 교자성이 실제로 스핀 기반 정보로 저장을 할 수 있는, 스핀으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물리적인 증거를 제공했다는 거죠. 그런 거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 그런 연구였습니다. 우리나라 연구진이, 유니스트 연구팀이죠. 우리나라 연구진이 최초로 해냈다라는 거를 마지막 소식으로 전달해드리면서 칠월의 과학 소식은 끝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기한 과학 소식, 아니면은 이거 요즘 난리던데 이게 뭐가 좋은 거예요? 왜 사람들이 난리죠? 궁금하시면은 키텔 네이버 카페에 여기 이달의 과학 소식 게시판에 올려주십시오. 올려주시면은 제가 뭐가 신기한 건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기한 사실들이 뭐가 있는지 공부해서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달의 과학 소식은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유바!